자, 이제 토론은 마치고 퍼팅 존으로 이동했습니다. 두 분의 퍼트 실력을 우리가 좀 봐야 하는데 실장님 먼저 하셔야죠.
네, 제가 먼저 할까요?
퍼터가 세 개가 있습니다.
예.
네. 아, 바깥쪽에 mallet형을 고르신 나름대로 그 퍼트의 뭐 철학 같은 게 있으신지.
철학이나 노하우를 말씀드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서요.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네. 벌써 그냥 준비를 하신 다음에 준비가 되시면 도전하고 하시면 됩니다.
예. 아, 예.
성공하시면 이쪽에 이 골프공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네.
도전!
오, 도전입니다.
세다. 세다.
오! 방향은 맞았는데, 근데 상당히 세게.
예. 아쉽네요. 제가 이제 초보가 여실히 드러나는 퍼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니 근데 정확했는데 너무 셌어요.
예.
네. 일단 실패! <laughs> 됩니다. 시장님 되시고 이러시고 부회장님 하셔야 됩니다. <laughs> 부회장님은 가운데 블레이드형. 부회장님은 가장 좋아하는 그린 스피드는 얼마 정도?
보통 2.8, 2.9 뭐 이 정도.
빠른 거죠, 그래도 2.8, 2.9면.
저는 골프 퍼팅은 곧 돈이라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가장 집중하는 때 퍼트할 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럼 성공 가능성이 높겠네요.
도전!
약하다.
아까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Never in, never on. 조금 짧은 것 같아요. 좀 길게 쳐서.
아, 충분히 잘 그 골프 500년 역사에 그 홀을 지나가지 않은 이글은 없다.
예.